오늘 이태원 참사 추도식도 그렇지만 할로윈데이를 앞두고 좀 묘한 일들이 계속 좀 진행되고 있는데, 할로윈데이는 여러분 마녀들의 축제라고 하지만 일루미나티들 사이에서는, 사탄 숭배자들 사이에서는 인신제사를 드리는 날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신해철 이천십사 년인가요? 시월 이십팔, 이십칠일이죠. 이십칠일 날 세상을 떠났는데, 에, 아무튼 그것도 할로윈데이를 얼마 앞두고선, 어, 그 발표한 앨범마다 일루미나티 상징과 어젠더를 그렇게 보여주었던 신해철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것이 단순한 의료사고가 아니라, 어, 저들이 기획한 그런 ritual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어, 신해철 시월 이십칠일이죠. 음, 어, 할로윈데이를 앞두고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마왕 신해철의 옷을 입은 사진, 뭐 이천이십이 년도에 찍은 건데 왜 지금 와서 이거를 또 공개했는지 모르겠어요. 이 강영호 사진작가는, 어, 이게 그 작품이 그래요. 일루미나티의 여러 가지 어젠더를 담은 그런 작품들을 주로 찍고 그런 일루미나티 작가라고 할 수 있는데, 에, 이것이 왜 지금 공개됐는지, 에이펙을 며칠 앞두고 또 할로윈데이를 앞두고 또 신해철의 몇 주기인가요? 아무튼 십일 주기를 앞두고 왜 마왕의 옷을 입은, 마왕이 뭡니까? 신해철의 별명이기도 하지만은 이 사탄마귀라는 뜻이야, 뜻 아니에요. 예, 입고 사진을 찍은 모습을 이렇게 공개했습니다. 루시퍼의 은총을 받았다는 뜻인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봅시다. 할로윈데이를 며칠 앞둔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석연치 않은 의료사고로 세상을 떠난 신해철은 영국 유학 이후로 그의 앨범에 꾸준히 전시한 호루스의 눈이죠. 그리고 육육육과 같은 일루미나티 상징들을 게재하고 또 머리에는 사탄을 상징하는 뱀 문신과 함께 스스로를 사탄 마귀를 의미하는 마왕이라고 이렇게 칭하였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영국 유학인가요? 뭐 이민인지 유학인지 갔다가 거기서 프리메이슨에 가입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적인 활동을 다시 시작했는데 아무튼 나오는 그런 앨범마다 일루미나티 상징으로 도배되어 있습니다. 아예 이건 육육육이라고 되어 있죠. 짐승의 숫자. 호루스, 호루스의 눈. 자, 이게 대표적인 상징인데 호루스의 눈입니다. 매의 눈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죠. 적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하고 육육육 눈, 그리고 여기 깃털이 육, 육, 육으로 되어 있죠. 네, 얼마나 충실한 일루미나티였는지 우리가 이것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transhumanism, 인간과 기계가 결합된 전시안이 강조되죠. 앨범 자켓에 Robot Myself, 나는 로봇이다.
그리고 아예 그냥 푸른 눈. 이 푸른 눈은 호루스의 눈을 상징합니다. 자녀들도 이런 모습으로 부인하고, 자녀들도 아버지가 보여줬던 호루스의 눈 전시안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스스로 마귀라 칭하면서 어, 이게 사탄 마귀를 상징하는 뱀 문신을 여기다 새겨놓고 꼭 이렇게 일부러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자, 이런 신해철이 할로윈데이를 며칠 앞두고 급작스러운 의료사고로, 사고인지 사건인지 모르겠어요. 세상을 떠난 뒤에는 일루미나티의 또 다른 대표적인 상징인 피라미드의 묻힘으로 그의 죽음이 마귀에게 바쳐진 ritual, 인신제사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켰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 제 제가 쓴 글이 있습니다. 어제는 그렇죠? 신해철의 옷을 입고 포즈를 취한 이재명 대통령의 모습이 공개되었다. 이 왜 아주 미묘한 시점에, 중요한 시점에, 에이펙을 앞둔 이 중요한 시점에 왜 이런 사진을 공개했을까? 이천십삼 년에, 이천십칠 년에 그때 찍은 건데 무덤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루미나티 상징이죠. 피라미드. 무덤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가는 사람들이 피라미드 앞에 경배하잖아요. 응? 정확하게. 자, 이천이십이 년 강영호 사진작가가 어, 마왕들이라는 주제로 신해철과 함께 꿈을 꾸었던 자들을 찾아 무대 의상을 입혀 사진집을 만드는 중에 이재명 대통령에게 부탁하여 찍은 사진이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죽은 사람 망자의 옷을 입힌다는 게 참 그렇잖아요. 끔찍하지 않습니까? 찜찜하죠. 더구나 이 마왕이라는 타이틀은 사탄 마귀인데 그 옷을 입었다는 것은 사탄의 은총을 입었다, 또 망자의 옷을 입었다는 건데요. 현직 대통령에게 이런 사진을 공개하는 것 좀, 좀 애매하죠. 신해철의 사망일과 인신제사가 드려지는 마녀 축제로 알려진 할로윈데이 삼십일 일이죠. 또 일루미나티 상징으로 홍보 영상을 만든 에이펙, 이것도 좀 다뤄보도록 합니다. 정상회의를 며칠 앞두고 마왕의 옷을 입은 이재명 대통령의 사진을 공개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진다. 사탄의 은총을 받았다는 뜻인지. 지난번 빛의 임명식을 통해 일루미나티가 선택한 지도자임을 인정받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는 아예 마왕의 선택을 받아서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증하기 위한 그런 작업이 아닌가 의심스럽다는 겁니다. 지난번에 뭐 백 일 기념인가요? 빛의 임명식을 하던데 보니까 전시 아니야. 여기 정육면체 임명장을 이렇게 또 중간에 세워놓고, 이것도 세턴 토성의 상징이기도 하죠. 자, 빛의 임명장, 일루미나티하고 좀 연관되어 있어 보이죠.
자, 그리고 검은색과 흰색, 프리메이슨 라지 바닥처럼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니까 중간에 보면 뒤에 조명이 비추는데 정확하게 한쪽 눈을 가려주고 있죠. 전시안이 보여지는 뭔가 의도된 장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빛의 임명식 때. 근데 이번에 또 이건 뭐 태양 문양, 문양인 것 같은데 이 마왕의 옷을 입고 어, 사진을 찍은 모습을 공개했다는 겁니다. 여하튼 이번 에이펙을 통해 이재명 대통령이 마왕의 선택을 받은 지도자로서 동북아의 새로운 세계 질서, 이거 지금 어찌 보면 동북아의 삼국지라고 합니다. 중국과 일본과 우리나라가 누가 이 동북아의 새로운 세계 질서를 세우는가, 여기에 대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일본은 이미 경쟁에서 멀어진 것 같고 중국도 좀 경제가 어려워요. 시진핑이 하도 경제를 이렇게 망가뜨려 놔가지고 여기도 중국도 이게 분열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만약에 중국이 분열의 길로 가게 되면 대한민국이 이 동북아의 새로운 세계 질서를 세우는데 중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 에이펙 때 트럼프도 김정은을 만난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한반도 공동체가 생길 가능성이 높죠. 또 브릿지, 동북아를 하나로 만드는데 가교 역할을 하길 바라는 빛이 비추는 모습을 보여주죠. 빛의 임명식처럼. 자, 한번 봅시다. 그 작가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강영호 작가. 이 사진 보니까 로봇하고 인간, transhumanism이죠. Transhumanism. 일루미나티 어젠다 가운데 하나입니다. 또 이런 작품도 있죠. 남자예요? 여자 아닙니다. 아, 뭐 한쪽 눈을 강조하고 있죠. 자, 이것도 한쪽 눈을 강조하고 있죠. 이 작품 세계가 묘하죠. 엠케이울트라 프로젝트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기괴합니다. 또 다른 인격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흥미로운 것은 이천십칠 년에 이재명이 마왕의 옷을 입고 사진을 찍을 때 그때 한쪽 눈을 가리고 사진을 찍어달라는 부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라고 설명했습니까? 자, 그의 논리와 그의 얼굴을 함께 접하면 정치가라기보다는 학자에 가깝다. 촬영이 끝난 뒤에, 그 마왕의 옷을 입고 촬영한 뒤에 어, 나는 한쪽 손으로 얼굴에 반을 가려달라고 조언했다. 이 작가가 조언해서 이런 포즈를 취했다는 겁니다. 이제 그 그에 대해 반만 알고 있었던 나 자신의 고백이자 그를 위한 조언이었다. 자, 의도적으로 이렇게 전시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어, 그런 포즈를 취해달라고 한 겁니다. 일루미나티 작가도 전형적인. 음. 지금은 또 이 사진을 공개함으로 이재명이 일루미나티 그림자 정부에게 그렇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작업이라고 이렇게 여겨집니다. 아무튼 에이펙 이후에 그 행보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깨어 있읍시다.